안녕하세요. 양평 생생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면 소재지에서도 6번 국도에서도 진입성 좋은 위치에 전망 시원한 2억대 전원주택을 안내해드리려 단월면 삼가리에 답사를 나왔습니다. 아직 추위가 가시지 않은 흐린 날씨지만 저 멀리 산조망으로 막힘없이 시원한 풍경 보실 수 있겠습니다. 도로지분 11평과 대지 161평으로 토지 172평이고요. 주택 앞으로 텃밭과 함께 정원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에 있는 주택과는 서로 간의 사생활을 보호하기 위해 공동으로 울타리를 높게 설치하셔서 사생활 방해받지 않는 상태입니다. 건물은 전망을 바라보는 거실 기준으로 서향에 가까운 남서향이고요. 연면적 27평으로 2010년 11월에 사용 승인된 주택입니다. 주택 앞으로 데크 공간 널찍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탁 트인 주택입니다. 현관을 지나 짜투리 공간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욕실에 있는 세탁기는 세탁실이 별도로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건물은 방 2개, 거실 2개, 다용도실 2개로 이루어진 연면적 27평의 주택이고요. 거실 기준으로 남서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거실 옆에 설치된 문을 지나면 또 하나의 거실 공간과 그 뒤로 주방이 분리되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를 포함하여 냉장고 2대와 식탁까지 알차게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주방 옆으로 보일러실 겸 창고로 사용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 옆 거실에는 한쪽 면에 모두 창문이 있어서 공간이 시원시원해 보이고요. 그 안쪽으로 세탁기 설치가 가능한 다용도실이 넓게 빠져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개별 지하수와 마을 상수도 모두 설치되어 사용 가능한 상태이고요. 주택 외부에 CCTV도 설치되어 있어서 마음이 놓이는 주택입니다.
도로지분 11평을 포함하여 토지 172평에 연면적 27평의 주택입니다. 2010년 11월에 경량철골 구조로 지어졌고 방 2개, 욕실 하나, 거실 2개, 다용도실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용문역에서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에 시원한 전망이 펼쳐지는 오늘의 주택, 매매가 2억 2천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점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평 생생부동산이었습니다.